다선생의 시원한 수학 익힘책 풀이.
수학 익힘책 70쪽, 71쪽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해볼까요? 6단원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여기서 이야기하는 둘레라는 건 도형의 테두리의 길이를 둘레라고 표현하죠. 그 중에서 정다각형의 둘레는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도형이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 곱하기 변의 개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자, 문제 풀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1번 슬기와 지혜가 정육각형의 둘레를 구하고 있습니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정육각형의 변의 길이를 모두 더하면 한 변의 길이가 3cm래요. 그러면 3 더하기 3 더하기 3을 6번 더해서 18cm라는 둘레를 구했어요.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, 정다각형의 둘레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변의 개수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 도형의 둘레는 3 곱하기 변의 개수 6개, 그래서 3 곱하기 6은 18cm입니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다음 2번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해봅시다. 첫 번째 보이는 삼각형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변의 개수는 3개입니다. 그래서 한 변의 길이 7cm 곱하기 변의 개수 3개, 즉 답은 21cm가 되겠죠. 오른쪽에 보이는 도형은 정사각형이네요. 그래서 한 변의 길이 6cm 곱하기 변의 개수 4개, 그래서 둘레는 24cm입니다. 라고 할 수 있죠. 세 번째 보이는 도형은 정오각형이에요. 그래서 한 변의 길이 5cm 곱하기 변의 개수 5개, 그래서 둘레는 25cm입니다. 라고 할 수 있죠. 네 번째 보이는 도형, 조금 생소한 도형인데 변의 개수를 세어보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정칠각형인 도형이에요. 자, 똑같습니다. 한 변의 길이 4cm 곱하기 변의 개수 7개, 그래서 둘레는 28cm입니다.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. 자, 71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3번. 한 변의 길이가 12m인 정사각형 모양의 태권도 경기장이 있습니다. 태권도 경기장의 둘레를 구해봅시다. 자, 힌트가 위에 나와 있죠? 한 변의 길이는 12m, 모양은 정사각형 모양. 그래서 한 변의 길이 12m 곱하기 정사각형의 변의 개수 4개, 둘레는 그래서 48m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
4번 보도록 할게요. 두 정사각형의 둘레가 각각 30cm일 때 한 변의 길이를 구해봅시다. 이번에는 반대로 둘레의 길이를 알아요. 그렇다면 한 변의 길이는 몇 cm일까요? 라는 문제죠. 자, 왼쪽에 있는 도형은 정오각형, 변의 개수가 5개이기 때문에 정오각형인 도형이에요. 그러면 한 변의 길이 곱하기 5를 했더니 30이 나왔다. 거꾸로 생각해보면 한 변의 길이는 6cm가 되겠죠. 오른쪽에 있는 도형은 변의 개수가 6개인 정육각형이에요. 그러면 한 변의 길이 곱하기 6을 했더니 30cm가 나왔다. 한 변의 길이는 5cm라는 걸 알 수 있죠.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레가 20cm인 정사각형을 그려보세요. 자, 조건이 둘레가 20cm, 모양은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정사각형의 변의 개수는 4개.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5cm인 정사각형이 돼야겠죠. 아래쪽에 보시면 눈금 한 칸의 가로 세로의 길이는 1cm이기 때문에 총 5칸, 하나, 둘, 셋, 넷, 5칸, 하나, 둘, 셋, 넷, 5칸. 자, 이렇게 가로 세로가 5칸인 정사각형을 그리면 둘레가 20cm인 정사각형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.